거리두기 1단계를 완화됨에 따라 숨통이 트일 것 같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를 종전 2단계에서 1단계로 낮춤에 따라 초중고 주 3회 등교 수업이 확대된다고 교육부가 밝혔습니다. 언제부터? 학교별로 준비 기간을 고려해서 오는 19일부터 전면 실시됩니다. 수도권과 과대, 과밀 학급을 제외하면 지역 학교 여건에 따라 전면 등교까지 가능해진 것입니다. 수도권은 여전히 감염 위험이 상대적으로 큰 만큼 현실적으로 전면 등교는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과대, 과밀 학급 기준은 뭐냐? 시도별로 조금씩 다르나 통상 학급당 학생 수 30명 이상, 전교생 100명 이상이면 과대학교, 과밀 학급을 뜻합니다. 밀집도 3분의 2를 원칙으로 지역 학교 여건에 따라 밀집도 조정이 가능하나 과대학교, 과밀 학급의 경우 3분의 2 원칙을 준수하도록 했습니다. 특히 그동안 학습 격차가 심한 초등학교 저학년을 중심으로 등교가 확대될 전망입니다. 초등 저학년의 등교를 확대할 계획이어서 맞벌이 학부모들의 숨통이 트일 것으로 보입니다. 오는 19일부터 적용되는 것은 학교만이 아닙니다. 지난 8월 19일부터 집합 금지됐던 학생 수 300명 이상의 대형 학원도 집합 제한으로 19일부터 완화됩니다. 다만 출입자 관리 등 핵심 방역 수칙을 준수하면서 운영해야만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교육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